이상은 들어가야 무슨 천연 제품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1% 넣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스스로도 낯간지러울 것 같은데요, 교수님.
네, 박 교수님.
네, 화장품의 경우에는 1% 원료만 사용해도 그 천연 제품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화장품의 경우, 그 주스의 경우는 좀 다른데요. 보통 소비자들이 되게 그 천연 그러면 굉장히 호의적이고 좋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천연 과즙이라든가 아니면 천연 과일 함유 뭐 이런 그 홍보 문구를 사용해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소비자들이 헷갈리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네.
사실은 이렇게 쓰는 거는 천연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건강을 생각한다면 성분표까지 꼼꼼하게 따져보고 구입하는 것이 좋겠죠.
아, 그렇군요.
네.
아, 저는 아까 깜짝 놀란 게 생과일 주스라고 쓰고 설탕 덩어리라고 읽는다 이 기사 보고요. 아, 저는 또 건강 생각한다고 다른 사람들 뭐 이렇게 다른 음료 마실 때 저는 항상 생과일 음료를 고집했어요. 먹고 나면 기분도 좋아지고 그게 다 설탕 때문이었나 봐요.
네.
박 교수님, 당분이 그렇게 많아요?
네, 우리가 생과일
KBS.